안녕하세요. 아이엘츠 리스닝 강사 케이트입니다. 오늘은 아이엘츠 리스닝 종이 시험 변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시험이 변경되었다 혹은 어, 개정되었다라고 하면 학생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세요. 하지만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한 설명도 제가 마지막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변경이 되었는지 살펴볼 건데요. 자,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첫 번째로 우리 예제 및 그에 따른 방송이 제공이 되었었죠. 그래서 예제와 방송이 제공이 되었다. 하지만 자, 이제부터는 예제 없이 바로 일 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시험 영역을 섹션이라고 했다면 이제부터는 파트라고 불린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요. 문제의 페이지 번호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페이지 번호가 이제부터는 없이 바로 문제 번호로만 안내가 됩니다. 자, 이 모든 변경 내용들은요. 사실 음, 무엇 때문에 바뀌었느냐? 어, 컴퓨터용 시험, 씨디 시험 때문에 바뀌었는데요. 그래서 컴퓨터용 시험과 그리고 종이 시험을 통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시 짚어볼게요. 자, 우리 예제 없이 바로 시작을 한다라고 했는데요. 자, 우리 시험지 한번 보실까요? 늘 항상 아이엘츠 리스닝 종이 시험에는요. 일 번 문제가 시작되기 전에 상단에 예시가 있었어요. 이 예시는 답안을 이렇게 작성하면 됩니다 라는 설명을 위해서 예제가 있었죠. 자, 그리고 방송 내용을 보시면 여자가 good afternoon 그리고 남자가 example Halifax에 대한 대답을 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답안을 작성하세요 라는 안내 멘트와 그리고 다시 방송이 일 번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good afternoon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전 학생들은요. 어, 예제가 들릴 때는 그렇게 크게 집중을 하지 않고 어떤 시간으로 활용을 했었죠? 우리 문제 열 문제를 다 읽는 시간으로 활용을 했었어요. 이제부터 그 시간은 주어지지 않는다. 자, 이 또한 무슨 이유 때문에 우리 컴퓨터용 시험, 씨디 시험 때문에 이러한 변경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이제부터 섹션이 아닌 파트라고 불리는데요. Part 원, 투, 쓰리, 포. 그게 크게 그렇게 중요한 변경사항은 아니죠. 그죠? 자, 이 또한 컴퓨터용 시험과 통일을 위해서 변경이 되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마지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페이지 숫자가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이전에는 questions one to four on page three 였다면 이제부터는 on page three가 사라진 questions one to four. 이 또한 크게 어, 변화된 건 없죠, 사실. 자, 그래서 우리 컴퓨터용 시험과 똑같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모든 변경 사항들은요, 우리 컴퓨터용 씨디 시험과 통일을 위해서, 일원화를 위해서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앞에서 뭐라 말씀드렸죠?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우리 사실은 어, 아이엘츠 시험 기간에서 학생들에게 점수를 어, 낮게 주기 위해서 변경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꾸준히 아이엘츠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세 가지 변경사항 중에 사실 크게 어, 유의해 주셔야 될 점은 우리 첫 번째가 뭐였죠? 예제 없이 바로 시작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전에 꾸준히 아이엘츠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 예제가 이제 들리겠지 하고 멍 때리시면 쭈르륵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초반에 잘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전보다 빠르게 문제 파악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점수가 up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변경 내용들은요, 시원스쿨 아이엘츠에 그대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원스쿨 아이엘츠에서 또 뵈면은 아무래도 혼동 없이 공부를 꾸준히 이어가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엘츠 종이시험, 리스닝 종이시험 변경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